안녕하세요. 직접 공부해본 교육 담당자 명수입니다. 오늘은 사회복지 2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취업이 정말 가능한지 현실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을 하고 취업이 안 된다, 취득하지 말아라, 무조건 이렇게 말하는 영상을 보셨다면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대학교나 사이버대, 학점은행제 등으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고 실제로 취업에 성공한 학습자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무조건 취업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영상은 올바른 정보가 아닙니다. 하지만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해준 분들이 이전에 비해 정말 많아졌기 때문에 취업을 위한 경쟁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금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취업까지 고려한다면 함께 준비해 두었을 때 좋은 것 5가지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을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나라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자 분들 중에서 80% 이상이 사회복지사 2급 보유자입니다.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은 많은 분들이 잘 모르거나 준비를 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사회복지사 1급과 2급의 차이점은 취업할 수 있는 분야가 더 넓어진다는 것이 있습니다. 취업 시 1급이 굉장히 유리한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기관들도 평가를 받게 됩니다. 평가를 받을 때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기관에서 근무를 하고 있으면 기관에 가산점을 부여하게 됩니다. 종합복지관 같은 경우에는 1급이 있어야 취업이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1급을 매우 선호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취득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사회복지 2급 자격증 취득 후 관련 경력으로 1년을 채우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과 4년제 학사학위를 보유한 경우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4년제 졸업 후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은 바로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자신이 사회복지 관련 학과로 전문대를 졸업했거나 학점은행제로 고등학교 졸업, 전문대 졸업 상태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만 취득한 상태인 분들은 학점은행제로 추가적인 학점을 이수해서 4년제 사회복지학 전공 학위 취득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사회복지사 1급 준비가 가능합니다. 아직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공부를 못하셨던 분들도 최종 학력에 따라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과 사회복지 4년제 학위 취득까지 온라인으로 준비가 가능하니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운전면허 자격증이 있습니다. 왜 운전면허증이 필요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에 능숙한 운전 실력까지 갖추고 있으면 취업 시 좋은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주간보호센터 같은 시설의 경우 어르신분들이 직접 집에서 센터를 오고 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을 케어해드리기 위해 업무의 일환으로 능숙한 운전 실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컴퓨터 관련 자격증입니다. 이건 필수는 아니지만 가산점 같은 개념으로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1급 자격증이 있고 ITQ 한글, 엑셀, 파워포인트 등이 있는데요. 다방면으로 다재다능할수록 취업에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회계 관련 부서로 취업도 고려하신다면 이러한 자격증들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특히 앞에 자격증들 중에서 엑셀을 꼭 공부해 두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요. 복지관이나 지자체 등에서 엑셀을 사용하는 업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엑셀 한 가지만 잘 다루더라도 굉장히 일을 잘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틈틈이 공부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번째, 건강가정사 자격입니다. 가치관이나 종교, 자녀 문제 등 가정 안에서 문제를 주로 다루고 이것을 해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가정 프로그램 개발, 건강가정 교육, 다문화 가정 지원 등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근무처는 건강가정지원센터, 심리상담센터, 다문화 가정센터 등이 있고 취득 방법은 원래 건강가정사에 필요한 핵심과 관련 과목을 포함해서 12과목을 이수해 주셔야 하지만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한 학습자분들의 경우는 이수 과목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적게는 2과목, 많게는 3, 4과목만 더 이수를 하면 국가 자격인 건강가정사 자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해주신 학습자분들에게는 함께 준비하면 좋은 국가 자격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간 자격증입니다. 민간 자격증은 정말 선택적인 부분입니다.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이 좋겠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취업에 큰 도움이 되는 자격증은 아닙니다. 그래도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취업에 대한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일 때 민간 자격증 부분이라도 기관에서 플러스 되는 요인으로 봐줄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업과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참고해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직접 공부해본 교육 담당자 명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